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이제 운동을 좀 하는 거를 영상에 이제 올릴 거예요. 오늘까지 쉬고 내일부터 이제 할 거고요. 격주로 이제 좀 운동들을 할 겁니다. 근데 이제 좀 웬만하면 유산소 위주랑 감량 위주의 운동을 하는, 해야 될 것 같고요. 예, 어찌됐건 예전처럼 운동을 이제 하는 영상들을 격주로 올릴 겁니다. 이제 저는 수요일부터 한 주가 시작되는 시기거든요. 제가 일하는 곳이. 그래서 수요일부터, 내일부터 한 주간 좀 일을, 일은 좀 적당히 하면서 운동을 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악력기 오십. 뭐 저는 쿠팡 플러스, 그러니까 예, 쉽게 얘기하자면 쿠팡 배달 대행 사무실 같은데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건당 얼마씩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 이 주 연속으로 사백 개를 한 후에 그 다음부터는 격주로 사백 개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이번 주는 사백 개를 달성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좀 쉬엄쉬엄 조금 그래도 일은 하지만 조금 쉬엄쉬엄 더 할 수 있는 주라 이제 그때는 운동도 하면서 다시 예전 컨디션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 구십 개. 아, 아, 뭐 교통사고로 통증들은 아직 남아있는 건 사실인데 이제는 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다시 해야 되는 게 맞-, 맞을 것 같습니다. 운동 안 했더니 다시 요요가 심해져서 살이 엄청 쪘거든요. 이제 다시 그 몸도 컨디션을 돌려야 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백 개 끝났고요. 좀 개인적인 일이 좀 있어서 한 주가 좀 더 미뤄지긴 했는데, 이제 내일부터 뭐 걷는 거든 뛰는 거든, 그리고 뭐 하다못해 집에서 푸시업하고 스쿼트 이제 다시 운동들을 좀 하면서 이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악력기도 뭐라도 하니까 팔뚝이라도 좋아지고 있어요. 많이 좋아졌습니다, 전환이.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운동은 뭐라도 매일 하세요. 감사합니다.